안녕하세요. 이것만 배우면 혼자서도 가는 베트남 여행, 여행 베트남어 헨리쌤입니다. 1 7번째 분실신고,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도이, 비, 멋, 비, 도이, 파이, 가이바오, 어도, 어도야, 안타 멋, 어도아, 흰옇, Tôi rằm rời trên tường bên trong bí có những gì à có tiền mặt thẻ tín dụng và họ chiếu à anh hải cuối ngày đến công ty thẻ tín dụng và đến đại sư quán you cầu trợt cốc lại à? Phật thông sốc tổ rô Như bởi Tôi vì mất bí Tôi phải khai báo ở đâu Ở đây à Anh đám ở đâu đâu à nhớ tôi đám rơi dần dần Bên trong bí có những gì à Có tiền mắc thẻ tín dùng bà họ chiêu à Anh hãy có nhái đến công ty thẻ tín dùng Và đến tại sở quán yêu cầu được 한 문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이, 나는 B 수동태를 나타내는 단어죠. 못 잃어버리다 B 지갑 지갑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또이나 f i 뭐뭐 해야 된다. 가이바오 신고하다. 어어느 곳에 신고를 해야 됩니까? 어라이, 아 어디 여기 입니다. 안, 다, 가, 과거를 나타내죠. 멋 잃어버리다. 어디와 어디에서 잃어버렸습니까? 히녀, 마치 뭐머인 것처럼 보입니다. 또이람 러이 하면은 잃어버리다. 젠등 길에서 아마 길에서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벤 좀비 배는, 어, 뭐, 뭐, 쪽이죠. 그래서 좀비 하면 지갑 안에는 거 있다. ᄂ, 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ᄂ은 어, 명사 앞에 붙여서 복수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거, 현금이 있구요. 대, 신용카드가 있구요. 바, 그리고 어, 지와 여권이 있습니다. 안, 하이, 뭐뭐 하세요? Going, 아이. 바로 전화를 하세요. Then, 어디 어디로? 곰디 대띵 숨 신용카드 회사로 바로 전화를 하시고. 그리고, then, 어디 어디에 가다? 다이서관 대사관입니다. w e go. 하면 요구하다. 겉 어, 라이 아. 하면 재발급을 요구하세요라는 뜻입니다. 안 하이 고잉 아이 된공디댓 인숨 파된 다이스관 유카울 득컵 라이아. 바로 신용카드 회사에 전화를 하고 그리고 대사관에 가서 여권을 재발급 받으세요입니다. 단어입니다. 못 일타 비 지갑. 가이바우 신고하다 랑 러이 분실하다 영 명사 앞에 붙여서 복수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대 카드 딘둠 신용 하지우 역관 거이 전화를 걸다 나이 바로 꼼디 회사입니다. 다이스 요관 대사관 요고 요구하다 껍 라이 껍은 발급하다 라이는 다시 재발급하다 멋쩡 도둑맞다 문빌리다리락 연락 뎀 찾다 쩌이 하늘 고 구하다 냥빠르다 입니다 문형입니다 도이 비 멋쩡 미야 나는 멋쩡 도둑맞다 비 지갑 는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지갑을 도둑 맞았어요. 도이 <목소리> 거대먼 데인트와이 모집 뭐컴 도이 거대뭐 말할 수 있을까요? 먼 빌리다 데인트와이 <목소리> 전화 모집 뭐 잠시 전화를 잠시 빌릴 수 있을까요? 남은 머무 해주세요. 하이 머무 하세요. 릴리엔락 <목소리> 연락 저 도이 나에게 매우 만약 뭐무시이라면안딤 라이 뜻딤 라이는 찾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지갑을 찾으면 연락을 주세요. 거 있다 파운드 얼마 기엔 현금 종비 지갑 안에는 바이 하면은 의문할 어, 때 의기 조사입니다. 문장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사용한 단어입니다. 지갑 안에는 현금이 얼마나 있어요? B. 지갑은 마우댄아 검정색입니다. 저희, 여이 하면 저희, 어이 하면은 하늘이여라는 시 뜻인데요. 어, 베트남에서 자주 사용하는 그 문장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해서 한탄을 할때 아니 저런 이런 밥소사. 아, 이런 뜻으로 저여 이렇게 많이 씁니다. 도이 콤팅 딘 득. 도이 나는 콤 부정 딘 믿다 득 가능 믿을 수가 없네요. 가우 하면은 구하다. 도이 나를 보이 그래서 나를 도와주세요. 구해주세요. 그다음 주엔 일지 무엇 사이 하면은 일어나다. 템 무슨 일이 일어났대, 그래서 주인지 사이라테, 냥 빠르다 렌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이죠. 오르다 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빨리요, 빨리빨리요 해서 재촉하는 단어입니다. 오늘은 분실신고, 지갑을 잃어버렸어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